넓고 광활한 우주에는 인류가 아직도 풀지 못한 수많은 수수께끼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블랙홀은 가장 파괴적이지만 동시에 매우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먼저 다음의 내용들은 현재로서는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여겨지는 학설들이지만 인류가 아직 블랙홀이라는 것에 대해 밝혀내지 못한 부분도 많으므로 백 퍼센트 확실한 사실은 아닐 수 있으며 미래에는 이것들이 잘못된 내용이라는 것이 밝혀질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주시길 바랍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거대한 질량을 가진 물체는 그 물체 주위의 시공간을 왜곡시킨다고 합니다. 달과 같은 위성이 지구와 같은 행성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것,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것, 모두 태양, 지구의 엄청난 질량에 의해 공간이 휘어졌기 때문인데 이 공간의 휘어짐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력입니다. 블랙홀은 이 중력이 엄청나게 강해서 빛조차도 빠져나갈 수 없게 만드는 천체로 일반적인 크기의 블랙홀은 보통 태양보다 몇 배는 더 무거운 질량을 가진 별들의 최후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보통 별들은 그 질량 때문에 언제나 자신을 찌부러뜨리려고 하는 중력의 위협을 받고 있고 이 거대한 중력에 대항하여 별의 내부에서는 별을 유지하기 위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계속해서 핵융합이 일어나는데 질량이 무거워 중력이 거대하면 거대할수록 핵융합의 재료로 쓸 수 있는 원소의 범위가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보통 별들은 수소를 이용해 핵융합을 진행하다가 이후로는 헬륨 핵융합의 단계로 넘어가는데 태양 정도의 질량을 가진 경우에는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들로 핵융합을 하기엔 질량이 부족해 블랙홀이 되지 못하고 적색 거성을 거쳐 백색 왜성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더 무거운 원소들을 이용해 핵융합을 계속하다 마지막에는 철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철로는 더 이상 핵융합을 할 수 없어 핵융합으로 만들어낸 에너지를 통해 중력에 저항하며 형태를 유지하던 별은 결국 저항할 힘을 잃고 중력에 의해 수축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별의 질량 수준에 따라 중성자별로 최후를 맞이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느 수준을 넘긴 별은 이 수축 과정에서 엄청난 질량이 한 점으로 모이게 되고 부피에 비해 너무나도 많은 질량이 모여버린 결과 무한대에 가까운 밀도로 인해 별의 중심이던 핵이 붕괴되며 주위의 시공간을 완전히 휘어버리는 천체 블랙홀이 탄생합니다. 이렇게 탄생하는 블랙홀은 천구백십육 년 카를 슈바르츠실트가 최초로 아인슈타인 방정식의 슈바르츠실트 해를 통해 수학적으로 예측해냈지만 오십 년이 지나도록 정식 명칭 없이 깜깜한 별이라는 다크 스타 등의 이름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블랙홀이라고 불리는 이 천체의 이름을 지은 사람은 미국의 물리학자 존 아치볼트 휠러입니다. 그는 아인슈타인과 함께 통일장 이론을 연구하기도 했으며 프린스턴 대학에서 교수로 있으면서 수많은 대학원생들을 지도했습니다. 그의 제자들 중에는 오늘날 최고의 물리학자들 중 하나로 손꼽히는 리처드 파인만도 있었는데 그 파인만이 대학원생이던 시절 자신의 지도교수 존 휠러가 자신보다 불과 일곱 살밖에 많지 않다는 사실에 놀랐다는 일화가 존재합니다. 상대성 이론을 연구하던 존 휠러는 그 과정에서 별의 최후에 대해 궁금증을 품었고 별의 질량에 따라 그 최후가 달라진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또한 연구 도중 별이 무한에 가까운 밀도를 가지는 작은 점으로 붕괴한다는 계산 결과를 얻어냈는데, 처음에는 이 결과를 부정하며 이를 대신하는 다른 가설들을 연구하기도 했다가 결국 중력 붕괴라는 이론을 받아들입니다. 그가 블랙홀이라는 명칭을 짓게 된 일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의 자서전 Geons, Black Holes and Quantum Foam에 따르면 천구백육십칠 년 존 휠러는 주기적으로 전파를 뿜어내는 천체인 중성자별 펄사에 대한 강의를 진행했는데, 당시 그는 펄사가 자신이 생각하던 중력이 붕괴된 천체라고 생각했고, 이 때문에 강의 내내 중력적으로 완전히 붕괴된 물체라는 긴 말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너무 긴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되자 강의를 듣던 사람 중 한 명이 중력적으로 완전히 붕괴된 물체는 너무 긴 것 같은데 그냥 블랙홀이라고 부르는 것은 어떨까요? 라는 제안을 했고, 그것을 받아들여 이후의 강연부터는 블랙홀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 시작해 나중에는 완전히 고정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나중에 당시 그의 강의 주제였던 펄사는 블랙홀이 아니라 중성자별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블랙홀이라는 단어는 사람들의 마음에 사로잡기에는 충분히 완벽하게 멋졌고 천체 물리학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검은 구멍을 뜻하는 블랙홀이라는 용어는 블랙홀에 대한 사람들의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먼저 블랙홀에서 블랙은 빛조차 빠져나가지 못하는 블랙홀의 특성 때문에 우리 눈으로는 무슨 색인지 알 수 없어 블랙이라는 색깔을 대입한 것이지 실제로 블랙홀이 검은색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스티븐 호킹은 양자역학을 고려했을 때 블랙홀이 에너지를 흡수했다가 전자기파, 즉 빛의 형태로 다시 내뿜는 흑체 복사를 한다고 주장했고, 빛을 내뿜는다는 뜻은 블랙홀도 각자의 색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에 따라 스티븐 호킹은 블랙홀은 그다지 검지 않다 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블랙홀에서 구멍이라는 뜻의 홀 때문에 마치 블랙홀이 통과할 수 있는 통로나 주머니와 같은 형태라고 생각하는 오해들이 생겨났고, 블랙홀이 다른 블랙홀 또는 화이트홀로 통하는 통로라는 웜홀이라는 개념이 제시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했듯 블랙홀은 엄청난 질량을 가진 끊임없이 수축하는 별의 시체와 같은 것입니다. 즉 블랙홀에는 통로나 구멍 같은 것이 있는 게 아니라 표면의 크기가 영이나 마찬가지인 물리 법칙이 붕괴되는 지점인 특이점이 블랙홀의 중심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블랙홀에 블랙홀이라는 이름이 붙게 된 과정과 그로 인해 생긴 몇 가지 오해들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